네, 안녕하세요. 예, <coughs> 먼저 이태원 압사 참사에 대해서 예, 참 뭐 제 주변에 지인이나 뭐 가족이 이렇게 피해를 당한 건 아닙니다만은 <coughs> 어, 계속 그 침잠된 그런 상태네요. 예, 너무 안타깝습니다. <coughs> 네. 어, 뭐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, 뭐 이걸 국가의 책임이라고만 하기에는, 물론 국가는 뭐 무한 책임이죠. 예, 예, 정말 안타깝습니다. 예, 그렇지만은 또 말을 자칫 잘못하면은 예, 거기에 희생되신 분들한테 또 상처를 줄 수도 있는 문제예요. 그렇지만 우리가 알아야 될 게, 예, 음, 그 다중이 운집했을 때의 그 안전 규칙. 예, 사실 그렇거든요. 저도 많은 그, 그 지옥철, 지하철을 타봤습니다만은, 아, 타고 다녔습니다만은, 어, 누가 이렇게 좀 압박이 오니까 이렇게 어떤 사람이 상대적으로 자기도 거슬려서 이렇게 팍 힘을 주면서 밀어요. 그런데 그 힘이라는 건 또 그걸 당한 사람은 또 같이 이렇게 힘을 푸시를 하게 돼 있거든요. 본능적으로 그렇습니다. 그래서 에, 그 안전규칙, 특히 이번 참사는 그 비탈길에서 위에서 이렇게 푸시가 되니까 그 뭡니까? 그, 그 수많은 인파가 이렇게 밀었을 때는 한번 수백 톤, 수, 수백 톤의 압박일 수도 있거든요. 앞에서 넘어지고 그냥 겹겹이 넘어진 대형 참사지 않습니까? 그래서 <clears throat> 어, 어, 다중이 운집했을 때 특히 비탈길에서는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. 예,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. 예. 좀 안타깝습니다. 지금 세월호의 그, 그 참사 이후에 두 번째, 뭐 인재죠, 인재. 그 인재지만 그것이 이제 무, 국가가 무한 책임이지만은 글쎄요, 뭐 세월호는 조금 뭐 과적으로다가 막 화물을 싣고 뭐 여러 가지 좀 문제점이 있었지 않습니까? 그렇지만 이 경우에 에, <clears throat> 단순히 뭐 국가 책임으로 에, 이렇게 이 비난하기에는 우리 모두가 이 사회의 하나의 구성원으로서 우리 모두가 어, 좀 경각심을 가지고 어, 조심해야 되는 그런 인재라 이렇게 생각합니다. <clears throat> 뭐 국가는 부디 에, 다중이 운집하는 데에서의 안전 수칙에 대해서 좀 더 많은 대책을 좀 강구해 주시고 또 그 대책들을 에, 적극적으로 홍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사실 정말 이거 이후로 막 저도 그 모르겠어요. 음, 굉장한 어떤 패닉 상태가 오더라고요. 아, 특히 예, 꽃다운 나이에 음, 저세상 가신 분들께 정말 뭐라 위로의 말씀을 드려야 할지 뭐 말로 형언이 안 됩니다. 네, 참 생각하면 또 슬프고, 어, 그래서 뭐 별로 뭐 일들이 막 그 잡히지가 않아요. 네, 일들이. 에, 그리고 그 제가 이제 유일한 또 <clears throat> 요즘 취미 생활로 그 인터넷 바둑을 두지 않습니까? 그런데 정신이 좀 멍 때려서 그러는지 에, 연전 연패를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뭐 핑계죠. 나이 탓도 있겠죠. 깜빡깜빡해요. 예. 정말 우리 옛날 어르신들 깜빡깜빡하면 아유 나이 먹고 왜 이렇게 정신 못 차려 막 그랬었잖아요. 그런데 제가 이제 그런 시절로 왔습니다. <laughs> 세월을 이렇게 나이를 먹다 보니 저도 깜빡깜빡. 그 정신이 뭐 좀 집중이 잘 안 돼요 지금 현재. 예, 집중이 안 돼가지고 정말 덜컥 덜컥 <laughs> 이러네요. 아, 큰일입니다. 예, 뭐 이런 애도의 기간에 바둑 한 수를 예, 소개해 봅니다. 예, 아, 이 경우는 이제 특별히 이제 소개한다기보다도 제가 이제 계속 유리한 바둑 한 이십 집, 삼십 집을 두다가 막판에 이제 상대가 뭔 수를 아무 수도 <laughs> 아니에요. 복기를 해보면. 그런데 거기에서 이게 뭐지 뭐지 하다가 상대가 그냥 끝내게 한 건데, 덜, 그 가만 뭐 그때 초읽기가 한 번 남았거든요. 한 번 남았는데 어, 시간패를 했습니다. 이긴 바둑인데요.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. 네. 네, 제가 영 그래요. 제가 백을 잡았는지 흑을 잡았는지도 몰, 아, 제가 백을 잡았었네요. 네. <laughs> 한번 가볼게요. <clears throat> 네, 제가 백입니다. 예, 백. 상대는 이제 화점, 저는 <clears throat> 계속 저도 그 소목만 두다 보니까 너무 소심한 거 아니냐 이런 생각 들어서 이제 우하에서는 이제 하점으로 포석을 했고요. 이제 상대가 먼저 제 이제 저를 음? <clears throat> 뭐 이건 뭐 정석이죠. 예. 사실 정석대로 꼭 둘 필요는 없어요. 특히 우리 같은 하수바둑은 정석이 아닌 데서 의외의 큰 수가 나오거든요. 상대가 그걸 모르니까. 예. 그래가지고 뭐 대마를 잡고 잡히고 막 그러죠. 예. 그렇지만은 예, 초반 포석은 아무래도 정석이 예, 좋아 보입니다. 예. 나중에 어떤 변화가 올 때 어, 정석대로 해놓으면 의외로 그것이 단단하더라고요. 일단은 좌변에 제가 백이 접근해 갖고 뭐 흑은 당연히 좌하를 좀 지켰죠. 예. <clears throat> 우선 이제 우변으로 백이 탈출하기 전에 조금 이제 밑에 좌변을 조금 정리하면서 나갔어요. <clears throat> 예, 이렇게 했고, 어? 이건 뭐지? 아, 아, 죄송합니다. 저기 이 <clears throat> 이거죠. 녹화 중에 갑자기 이제 저기 상대에서 뭐 대국 신청이 왔었네요. 아, 이건 아니고. 에... 그래서 에, 상대분이 에, 여기 저 타이젬의 상급이에요. 에, 그런데 저도 이제 계속 급수가 떨어져 가지고 지금 저도 지금 상급입니다.
<laughs> 이 단까지 갔었는데 이렇게 떨어지고, 상급이나 이 단까지는 거의 뭐 기력이 비슷, 약간의 그 우세는 물론 상급자가 있겠지만 좀 비슷해요. 그런데 이제 그날의 컨디션이나 집중력 뭐 이거에 따라서 이제 <clears throat> 달라요. 예, 여기까지, 아, 여기까지 얘기했었죠. 예. 그래서 이렇게 했고, 저는 이제 일단은 좌변 제 백을 안정화시키기 전에 이제 좌하를 침투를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예, 이건 뭐 좀 빨리 가겠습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좌변 백 탈출을 시도했고요. 예. 여기서 정석을 우상에서 정석을 했는데, 제 생각에 에, 우상에 백두 점을 주더라도 이걸 에, 빵 때리면 하면은 제가 좌변에 백이 있기 때문에 뭐 충분히 뭐 괜찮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우변에 이제 백 그 형세가 너무 커지니까 또 침투를 했고요. 글쎄요, 뭐 엉성하죠. 하수바둑이라 그렇습니다. 예. 뭐 좀 더 나은 수, 좋은 수들이 다 있었, <clears throat> 있었을 텐데. 근데 우하에서 여기 모양도 굉장히 좀 뭐지 힘들었어요. 예. 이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 힘들었어요, 사실은. <clears throat> 예. 그래서 일단에는 에, 우하변에 이 흑 네 점을 살려주더라도 우변의 흑 세 점을 또 잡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뒀고요. <clears throat> 이제 우하에 이제 백세 점을 제가 제압을 했고요. <clears throat> 그러다 보니까 이 하변 백, 이, 이 여기가 굉장히 지금 약해졌잖아요. 그리고 좌변에서 중앙을 뻗어나온 이 백네 점도 굉장히 지금 약합니다. <clears throat> 반면에 흑은 하변에서 안정을 찾았지 않습니까? 예, 백이 지금 두 군데서 양곤마예요. 이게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보면은 우변에 이, 이, 이 여기도 엉성해요 지금. 예, 상당히 조금 진땀을. 근데 이제 하급자분들, 저도 하급자입니다만은 내 성향이 굉장히 좀 조급해요. 그래가지고 그리고 <clears throat> 굉장히 그 말도 안 되는 무모한 수를 둡니다.
그런데 그 수에 또 당합니다. <laughs> 그게 우리 하수 바둑입니다, 사실은. 예. 그래서, 그래서 고수님들 만나면 오히려 더 편해요. 좀 말도 안 되는 수는 안 두거든요. 이 방금 흑이 이것도, 이건 굉장히 쓸데없는 수죠, 지금 현재. 이거 한 점 뭐 먹어서 뭐, 아, 뭐 자기 아, 안위를 돌보려고 그랬나요? 아니면 제 집, 집 모양을 파괴하려고 이렇게 해, 했다는 나름 뭐 그 의미가 있었겠죠. 지금 어, 양곤마로 굉장히 제가 시달리는 바둑이었어요, 사실은. <clears throat> 다만 하나 이제 그 우변에 여기도 예, 미생이기 때문에 이걸 추궁하면서 나를 살자. 그러면서 <clears throat> 이 우변에 이 백을 제가 잡으면 좌변에 이 백네 점 뭐 줘도 뭐 서로 쌤쌤이 아니겠습니까? <clears throat> 예, 그런 생각으로 이제 행마를 했고요. <clears throat> 예, 그래서 이제 그 흑도 이제 이게 좀 약해지니까 이렇게 받았고, 저도 그러면은 저 뛰어나갔습니다. <clears throat> 예. 음, 여기서는 이제 공공 목표가, 예, 저는 일단 탈출이고요. 그러면서 <clears throat> 자상 이쪽에 흑 모양을 조금 뭐 잡는다기보다는 좀 파괴하는 방향으로 <clears throat> 예, 전기를 했습니다. 여기는 그냥 일단 선수로 뚫어봤고요. 예. 여기까지 이제, 이제 게임 중에는 형세를 분석할 수 없어요. 그런데 여기까지 보면 제가 백인데 에, 백이 이제 일곱 집 유리로 나옵니다. 에, 여기까지는요. 에, 제가 일곱 집 유리로 나옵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더, 저, 반면으로 일곱 집이 유리한 거예요. 덤 이런 거 없이. 여기서 제가 좀 대응을 잘못해 가지고 우상에서 백이 몰살을 했어요. <clears throat> 예. 아마 여기서 형세 분석하면은 제가 이제 굉장히 분리로, 네, 흑이 여덟 집 유리로 나옵니다. <clears throat> 예. 우상에서 제가 몰살을 했어요. <clears throat> 예. 예, 수를 잘 못 읽었죠. <clears throat> 예.
예, 여기 지금 굉장히 제가 조금 불리한 싸움으로 가고 있죠. 예. 그런데 저도 하급자지만 상대 뭐, 뭐 상급 정도면 제가 굉장히 깔보면서 두는데 아, 잘 두시더라고요. 굉장히 예, 잘 뒀어요. 여기서는 또 자하의 패를 흑이 저렇게 봤는데, 그래서 일단 저는 무시하고 패를 해소했습니다. 그런데 흑이 여기서 응수를 좀 잘못한 것 같아요. 이쪽으로 모는 게 아니라 당연히 뭐 이렇게 몰아야 되지 않습니까? 이렇게 몰으면 자하가 다 잡혔을 거예요. 이럴 때 이제 형세가 어떻게 됩니까? 예, 이렇게 잡으면 흑이 삼십구 집 유리로 나옵니다. 이렇게 잡아버리면. 예. 그런데 이상한 게 저는 이 바둑을 두면서 아, 이거 돌을 던질까? 아이고, 안 되겠다. 이 생각하고 있었거든요. 그런데 여기서 에, 흑이 잘못 봤어요. 에, 뭐 이렇게 받은 거예요. 당연히 저는 좌하가 몰살인 줄 알았는데 그래도 살릴 건, 이 건덕지가 있지 않습니까? 여기서도 좀 흑이 잘못 봤어요. 그래도 죽일 수 있었던 것 같은데, 죽일 수 있었는데 예, 살려줬어요. 예, 그래서 여기까지는 제가 굉장히 그래도 이렇게 정리가 됐어도 지금 흑이 열네 집 유리로 나오거든요. 예, 상대가 지금 유리해요. 근데 이제 <clears throat> 제가 이제 예, 그러니까 이거예요. 흑이 또 여기서 이 수도 굉장히 좀 쓸데없는 수거든요. 거기를 왜 이미 <clears throat> 이쪽 백은 살아있거든요. 살아있잖아요. 여기에서 왜 이 수를 뒀을까요? 그러니까 하여튼 <clears throat> 이런 의미 없는 수. 아, 이제 이게, 이게 막혀 있으니까 이걸 이제 탈출 이쪽으로 연계를 시도하려고 이렇게 뒀겠군요. 예, 연계를 하면서 그냥 뭐 이렇게 연결하는 것보다 가는 길에, 예? 가는 길에, 예, 이렇게 한 것 같아요. 예. 가는 길에 이제 한 건데.
아무튼 이렇게 계속 두다가 예, 이제 <laughs> 여기서 이제 승부, 승부가 나오거든요. 여기까지만 해도 계속 그 흑이 유리입니다. 열여덟 집 유리입니다. 흑이. 예. 뭔가 이제 흑이 잘못 받았겠죠. 예. 그래서 이제 <clears throat> 좌변에 흑을 이제 공격을 했는데 이게 흑이 잡혔어요. 하여튼 여기서 패가 나오는데 <clears throat> 예. 이거 하나는 이제 <clears throat> 이게 또 다른, 차라리 이때만 해도 흑이 이 흑을 안 받고, 아, 백 이걸 안 받고 그냥 이렇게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버렸으면 백이 뭐 설령 이렇게 가더라도 이제 이건 잡혔죠. 이렇게 되면 형세가 어떻게 나오나요? 아, 제가 역전으로 나오네. 이렇게 되면은 <clears throat> 백세 집 유리로 나옵니다. 에, 이렇게 되면은 반면으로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제 그건 또 그러네요. 근데 어찌됐건 예, 저는 예, <clears throat> 여기서 백이 이제 패를 받으니까 저는 패를 해소를 해버렸어요. 예, 이렇게 되면 형세가 어떻게 나오나요? 아, 이래도 흑이 여섯 집 유리로 나오네요. 이 저기 <clears throat> 형세 분석 기능에서는. 예, 했고 이제 <clears throat> 이제 둬서 <clears throat> 좌변의 그 흑을 제가 제압을 했죠. 근데 여기에서 <clears throat> 흑이 이제 잠깐만요. 난 참 흑이 이렇게 친 거예요. 그래서 나는 여기서 <clears throat> 이제 초읽기가 한 번 남았거든요. 그래서 이게 뭐냐 하면서 <clears throat> 뭐 예컨대 뭐 제가 뭐 다른 데를 뒀다고 치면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했을 때 뭐 이렇게 하나 뭐 했을 때 제가 이제 이거 이거 또 끊어지면 안 되잖아요. 여기가 <clears throat> 여기가 끊어지면 이게 또 대마가 잡히잖아요. 이렇게 해도 아니 그냥 따면 그만이에요. 나가서 해도 <clears throat> 안 되거든요.
안 되지 않았습니까? 아, 그러니까 아무 수도 아니에요. 이건 뭐 이런 놓아보기 할 필요도 없어요. 근데 여기에서 뭐 한 거예요? 예, 상대가 왜 저수를 놨을까? 여기서 아, 이거, 이거 끊기니까 놨나요? 어, 아, 이거 끊기니까 나왔구나. 아, 지금 생각해보니까 흙이 뭐 안 났으면 제가 이거 뚫고 나갔을 때 뭐 이렇게 막으면은 안 되지 않습니까? 예. 이거 뭐 이렇게, 이렇게 되어버리면 <clears throat> 이게 잡히잖아요. 예. 이건, 이건 주더라도. 아, 근데 그 <clears throat> 나이가 좀 되다 보니까 특히 이제 중반 이후에 전투에서 아무것도 아닌 수에 그냥 깜빡깜빡해요. 저걸 왜 놨지? 저 사람이? 어, 이건 <clears throat> 죽었으면은 이제 포기를 해야 되는데 왜 놨지? 왜 놨지? 막 이런 생각을 하다가 시간 피하는 경우가 많아요. 예, 왜냐하면 저는 나이가 좀 있어서 좀 <clears throat> 누가 제한 시간 이십 분 해가지고 좀 길게 두자 하면은 참 좋아요. 천천히 생각하면서 두니까. 근데 대부분 요즘은 뭐 초스피드 시대여서 그런지 이십 분이 없어요. 그냥 오 분, 많이 해봐야 십 분. 그리고 뭐 초읽기 삼 회. 그러니까는 저 같은 경우는 게임이 끝날 무렵에는 그 초읽기가, 아니 그 거의 대부분 게임이 초읽기 다 들어가 있거든요. 예, 상대가 또, 아니 제가 약간의 굼 때려 가지고, 그리고 이 저, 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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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클릭도 좀 미스도 많이 해요. 클릭 미스. <laughs> 그래서 야, 이게 나이는 정말 속일 수가 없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정말 드네요. 이제 요 막는 수 아무것도 아닌 수, 그러니까 자기를 보호하려고 막는 수인데 여기에서 내 바둑만 보다가 그냥 뭐죠? 어, 시간패를 해버렸네요. 이게 마지막 수고요. 이랬을 때 거의 뭐 이 정도 뒀으면 뭐 다음 수야 뭐, 뭐 백은 뭐, 뭐 이, 이거 중앙 이거 살리려고 이렇게 뭐 치든가 뭐 이렇게 했겠죠. 예.
그럼 뭐 아무튼 이렇게 했을 텐데, 여기에서 형세 분석을 해보면은 제가 <clears throat> 삼십이 집 반면으로 유리로 나옵니다. 예. 뭐 다른데 뭐 더 둘 데도 없어요. 이 바둑은 다 끝난 바둑이에요. 예. 이렇게 되면은 이 중앙에 이 백이 좀 어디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흑이 나오면은 뭐 떨어져 나가냐 뭐 그런 거는 뭐 아까 <clears throat> 뭐 수익 할 필요도 없이 그건 나가잖아요. 여기에서 시간패를 한 바둑입니다. 예. 예. 이 뭐 하수 바둑을 제가 이렇게 올리는 이유는 <clears throat> 의외로 또 이런 저 같은 한 바둑에 공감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예, 대부분 기력들이 물론 이제 우리 아, 우리 아마에서도 기력이 굉장히 세신 분이 있고 또 뭐 사실 <clears throat> 프로에 입문하려고 뭐 연구생까지 하셨던 분들의 기력은 뭐 상상을 초월합니다. 예. 그런데 프로들은 또 어떻게 써요, 사실은. 예. 근데 이제 그분들은 이제 프로라는 건 뭡니까? 그 행위로 밥을 먹고 사는 사람이 프로예요. 예. 저야 이제 어떤 애기가 어, 그냥 두는 바둑이라 어, 뭐 그런 초고수들의 뭐 바둑을 정말 이해를 잘 못합니다. 이해를 하면은 뭐 제가 거기에 가 있어야죠. <laughs> 뭐 젊었을 때라면은 한번 도전도 해봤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<clears throat> 이제는 그냥 에, 심심할 때 승부를 즐기는 어떤 저의 그 취미 활동입니다. 네. <clears throat> 그래서 대부분의 우리 바둑 두시는 분들이 또 뭐 저 같은 경우 아니겠습니까? 네, 그러면 음, 뭐 예, 조금 이렇게 서툰 바둑에 대해서 어, 그래도 서로 공감을 좀 하는 것 같습니다. 네. <clears throat> 예. 이태원에 희생되신 분들의 뭐 영혼을 에, 위로해야 된다고 합니까? 뭐라고 합니까? 아무튼 좀 가슴 아픕니다. 네. 네. 이만 들어가겠습니다.